오늘은 이천이십육 년 이월 십 일 기출읽기 십사 차 일 번 다음 설명 중 옳은 것은? 답은 사 번이고, 보험자가 파산의 선고를 받은 때에는 보험계약자는 계약을 해지할 수 있다. 보험자가 파산해도 계약자는 해지를 할 수 있군요. 이 번 다음 괄호 안에 들어갈 기간으로 옳은 것은? 보험자가 파산의 선고를 받은 때에는 보험계약자는 계약을 해지할 수 있으며 해지하지 아니한 보험계약은 파산 선고 후 삼 월을 경과한 때에는 그 효력을 잃는다. 삼 월. 삼 번 보험자의 보험계약, 보험금액의 지급에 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? 답은 뭘까요? 사 번이네요. 그러면 일, 이, 삼이 맞는 거예요. 일 번 보험 수익자의 중과실로 인하여 보험사고가 생긴 때에는 보험자는 보험금액을 지급할 책임이 없다. 이 번 보험계약자의 고의로 보험사고가 생긴 때에는 보험자는 보험금액을 지급할 책임이 없다. 삼 번 보험금액의 지급에 관하여 약정기간이 없는 경우에는 보험자는 보험사고 발생의 통지를 받은 후 지체 없이 지급할 보험금액을 정해야 한다. 가 맞는 거네요.